네가 적은 거잖아.
진짜? 기다려봐. 이런 거.
빨리 해, 된다.
응.
진짜야? 진짜야? 아 진짜야? 진짜? 너 코로나야? 자기 뭐 뭐야 이거? 귀여워.
아, 내 소변 묻었어.
괜찮아. 나 이제 아빠 돼?
어, 오빠. 뚜껑 봐.
네가 적은 거잖아. 애가 어떻게 이렇게 한 그릇 태어나지도 않았는데.
<laughs> 진짜 짜증나. 수연 언니 반응.
우리 아빠 해볼까?
어, 아버님.
축하한다. 똑같지?
우리 아빠.
<laughs>
뭐? 사실 여러분.
뭐?
저 임신한 거야?
<laughs> 아니 아빠 뭐해?
소름.
어? 뭐라고?
소름 돋아.
소름 돋아?
떨리지 않아?
떨려.
나 이렇게 이 순간 때마다 계속 떨려 뭔가. 짜잔.
어머니 눈치채실 것 같은데? 정아야, 너 울 거야 안 울 거야?
안 울 건데.
진짜 안 울어?
응. 근데 이게 모르겠어 무슨 마음인지.
모르겠어?
자꾸 뭔가 좀 눈물이 나.
응.
종호 매운 거 잘 먹나?
예, 예.
한 개는 좀 덜 맵게 해야 돼. 저희 엄마 너무 매운 거 먹어.
여보세요?
아니, 정호랑 엄마한테 선물. 엄마도 이사 가잖아.
진짜?
응.
유한장 스포츠는 땀 냄새부터 얼룩 제거까지 한 번에.
진짜가?
임신했어.
진짜로?
정아야, 안 운다며. <laughs> 안 운다며.
아유. 따 어쩌겠노. 어쩌겠노. 나 장하다.
아.
장하다. 이제 엄마 되네.
그니까.
어?
내가 이제 엄마야, 엄마. 나 완전 애긴데.
그러니까 이제 엄마 되네.
정아 울어?
응.
정아도 엄청.
니 아니지?
뭔데? 진짜?
진짜로?
거짓말.
어, 거짓말!
<laughs>
그러니까 네가 오니까 울잖아. 야, 나는 깜짝이가 임신한 줄 알았어.
갑자기 알았어.
어쩐지 계속 이상한 년이 깜빡깜빡 하더라. 그러니까 나는 왜 울어요, 오빠? 오빠 왜 울어? 오빠 오니까. 오빠가 왜 울어?
뭐지?
또 돼? 아, 근데 쓰잘데기 없는 거 아이가? 쓰레기 이런 거 아이가?
봐.
또?
어.
야! 이거 아니지?
어, 나야.
눈 감아도 돼? 눈 떠도 돼? 눈 떠? 눈 떠?
마음에 들어야 하는디.
뜨냐고.
어.
떴어, 나.
<laughs>
하나, 둘, 셋.
나도 몰랐어.
소름인데?
어제 알았어.
어제 알았어? 야, 너무 축하해. 쟤 왜 울어?
고 하나 더.
뭐야? 진짜? 그럴 줄 알았어, 씨.
언니, 나 진짜.
너 사진 찍었지? 너 진짜.
<laughs> 귀여워. 그리고 선물 하나 더.
진짜로? 진짜? 진짜로? 진짜 착한다.
소름이죠, 진짜.
들아.
야, 나 맞는 거 같더라. 어쩐지.
아무도 안
진짜로?
뽀뽀부터 해야지. 너 울어?